1990년대 일본 오사카의 한 신사 창고에서 정체불명의 고대 금속 도장이 발견됩니다. 이 도장은 육각형 모양의 왕지인이라는 글자가 선명히 새겨져 있었죠. 그런데 일본 학자들이 이 국새를 분석하자 놀라운 주장이 나옵니다. 이건 부여 계통 왕국의 국새일 가능성이 있다. 부여는 고조선 이후 북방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고대 국가 중 하나로 고구려의 근간이 되었고, 백제 역시 부여계 후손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국새가 어떻게 일본에서 발견된 것일까요? 한 가지 설은 백제 멸망 이후 일본으로 망명한 귀족 집단이 부여의 상징물을 함께 가져갔다는 것입니다. 실제로 일본서기에는 백제 왕족이 일본에 정착해 부왕가로 불렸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또 다른 해석은 일본 내 고대 신사들의 정체와 연결됩니다. 일본의 다수 신사가 고구려, 백제계 도래인이 세운 것이며 그들 중 일부가 부여를 숭배하는 성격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. 하지만 일본 학계는 이 국새에 대해 의도적으로 침묵하거나 중국계로 왜곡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한반도 고대 왕국의 상징물이 일본 황실의 기원과 연결될 수 있다는 불편한 진실 때문입니다. 부여는 사라진 나라가 아닙니다. 그 흔적은 일본 깊숙한 곳에서 지금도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